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
여러분, 드디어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종강을 하는 날이에요. 제가 전에는 이제 오-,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는 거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이 학년 일 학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시험을 보는 날이라서, 어, 이 오프라인 시험 보는 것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. 어, 원래는 이게 온라인 시험도 시-, 가능한데 교수님께서 무슨 정말 컴퓨터공학과 교수님답게 뭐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깔아서 뭐 서버랑 뭐 카메라랑 뭐 어쩌고저쩌고를 다 추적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을 하셨어요. 근데 그 이해를 못 하겠어가지고 그거 뭐 깔아서 뭐 zip 파일을 만들어서 내라고 하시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서 뭐 그냥 오프라인 <laughs> 시험을 신청했어요. 그래서 오프라인 시험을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일 학년 일 학기는 끝이 납니다. 사실 코로나 학기라서 학교를 등교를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뭔가 싶긴 하지만 그래도 과제에서 해방된다는 생각에 너무 기뻐요. 과제를 정말 사백 개를 한 것 같아요, 이번 학기에. 아무튼 저는 이제 한 시간 정도 더 공부를 하다가 출발을 할 생각입니다. 끝까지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공부 열심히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징그러워 죽는 줄.
어제 김언니랑 이 길 올라갔는데 너 여기 벌레 엄청 많았거든.
와, 여기에, 여기 진짜 돌처럼 뭐가 막 있는 거야.
공벌레, 공벌레.
다 곰벌레였어. 네가 이걸 봤어야 돼.
공처럼 생긴 벌레가 공벌레야?
이렇게 건드리면 몸이 이렇게 나는 애.
야, 맞네! 왜 웃어, 이혼!
<laughs> 아니, 맞는데.
<laughs> 맞네!
아니, 내가 공벌레인 것도 가르쳐준 게 나란 말이야. 근데 설명이 똑같아서 좀 웃겼어.
<laughs> 야, 오늘 날씨 개 좋지 않냐, 진짜?
그럼 뭐야, 알바 가는데.
와우.
와우.
아, 하필, 하필 딱 안 오는 시간에 왔네.
안 와?
아.
지금 삼십삼 분이라 지나간 속도랑
아, 아, 너무 싫은데?
아니, 우리가 교정을 걸을 일이 얼마나 있겠어.
야, 네가 오른쪽에 와. 난 왜 안 들어보내줘?
알겠어.
나 샌들 신고 이렇게 교정을 걷고 싶지 않았어.
아, 그리고 일단 지금 긴발 긴바지 지금 짜증나. 어? 나는 저거 탈래.
지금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어, 내려온다!
내려.
저거 뭐야? 아, 여기 다 사람들 다 있네.
잠깐만요, 사람.
우리 집으로 가자. 어, 넌 왜 찍어? 종강이야? 스토리야?
아, 제정신 아님. 아, 근데 우리 종강 아닌데. 지민아, 정신 차려.
아 근데 이 정도면 종강이야. 이거는 진짜 종강이라고 해도
너네, 너네 기말 안 보고 대체 과제야?
싫어 글씨.
어어어. 하루 동안 글 쓰는.
개부럽다.
근데 그게 사실상 그거 아니냐?
쪼끌 쪼끌.
아, 근데 쪼꼬리인데 우리 앞부분만 있는 거 아니야?
저희 종강했어요.
사실 너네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.
괜찮아. 아, 여기도 그거 해줄래?
얘들아, 조금 부끄러워.
방금 꽁꽁 넣어주길 바래.
알겠어.
얼마나 어려진. 여러분, 저는 내일 만나요. 아, 나 너무
근데 우리 나올지도 모른다는데 이렇게 얘기해. 근데 원래 vlog는 이렇게 그냥 막 던지는 거야. 어차피 다 잘라나기, 잘려나가기 때문에.
알아서 알아서 편집해주겠지, 가영이가.
이거 다 넣다 보면 vlog 한. 감사합니다. 가영아 빨리 와서 들어줘.
야, 너 어디 가냐?
우리 빵킹바 가게.
지연이다.
넌 어디 가?
아, 시험 조지 왔어요.
아 근데 이론설 시간 너무 부족했어.
아니, 넌 어디 가? 너 어디 가냐고!
자, 잠시만. 저 미안해. 뭐라고?
어디 가냐고!
나 알바가.
알바 간대. 너 목이 왜 그래?
아, 좋아. 아니, 근데 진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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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건 아니고.
아니, 우리 잠깐만 여기서 시험 얘기 잠깐만 하다 가면 안 돼? 잠깐만 꺼봐.
어, 하자. 야, vlog 대박.
<laughs> 나 여기 엄청, 어, 욕 엄청 할 예정이거든, 가영아?
Hi.
우리 시험 얘기 꼭 해야 돼?
아, 잠깐만 해주면 안 돼?
그냥 조정석 교수님 우리 문제 약간 양심이 없어.
아니, 나만 시간 부족했던 거 아니지? 그거 다 논리해가지고 그리라 했잖아.
에브리바디 부족했어.
야, 씨발, 내 옆에서.
근데 그게 진짜 다 푼 건지 아니면 그냥 몰라서 포기하고 웹서핑을 한 건지 그건 아무도 몰라.
아, 와.
좋겠다. 같이 가요. 좋겠다. 같이 가요. 빵킹바를 아시나요?
이대생들만 아는 맛집, 빵킹과.
아 근데 이거 개발한다고 없어진다 그랬어.
없어진대, 빵킹과?
아니 그러니까 이사를 하면 좋은데 일단은 가게를 빼셔야 된대. 이거 재개발한다고.
아, 여기 그래서 다 빠졌구나, 가게들이. 빵킹과. 빵킹과. 음, 나 살 빠졌대. 살 빠졌니?
그렇게 아니 사실 얼굴은 잘 모르겠고 약간 아 몸도 똑같네? 약간 가름해진 것 같기도 하고.
안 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.
뭔가 어 가름해진 것 같은데 뭐가 가름해진지 모르겠어.
할 수 있어?
응.
먹을 수 있겠어?
근데 이거 너무 뽀샤시하게 나와서 기분이 좋아.
히히. 아 이거 필터 건 거야.
어, 조용히 해. 비밀이야.
아
영업 비밀이야.
커트 커트.
역시, 역시 롯데.
안드로이드.
등장하는 롯.
아, 귀여워.
아,
찍어서 먹고 싶다 이렇게.
아기.
아, 데이식스 중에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 데이식스 중에
너 떡볶이도 먹어.
너도 김밥밥 먹어.
응.
그 뭐지? 데이식스 중에 타투한 사람이 딱 한 명 있거든?
누구야?
원필이가 타투, 타투를 했거든?
어? 약간 가장 알 것 같은 원필이가 있네.
근데 여기, 그것도 여기다 했다?
아 귀여워. 귀여워. 왜?
너무 귀엽지 않아?
그럼 피아노 칠 때 안 보이겠네. 아 그래? 귀엽다. 왜 여기 했을까? 의미는 뭐래?
뭐지? 그 심장 모양인데 계속 보고 싶어서.
맛있다.
저 자기 손을?
야, 일로 와.
그러니까 심장에 그거래. 먹, 먹으래.
뜨거워.
고마워.
너
나 순간 너 안 주고 먹으려는 줄 알았어. <laughs> 뭔지 알지? 이렇게 주...
고마워.
내가 그렇게 인성.
<laughs> 주려다가 안 주고.
<laughs> 나도 처음에 어, 뭐, 뭐지? 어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유.
아, 진짜 노른자 너무 귀엽게 생겼어.
아까 사실 이거 옮길 때 노른자 이렇게 팅글팅글 거려서 <laughs> 너무 귀여웠어.
응. 음. 나 이거 그냥 비빈다. 어차피 내 거긴 하지만.
너. 나 그 말 하려고 그랬어.
근데 너무 식이 안, 담, 안 나와서 좀 속상해. 아, 인서트 넣었어? 찍었어?
이거 안 귀여운데?
그래?
근데 이미 다 비비고 이미 다 먹었는데? 아.
동인이의 먹방. 먹어, 먹어주세요.
민망해.
먹어달래, 떡볶이.
먹어달라고요?
뜨겁다, 조심.
표현해주세요, 맛 표현.
뭘 표현해야 돼? 어?
이거 뽕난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얘 찍고 있는데, 얘 찍고 있는데. 오늘은 회장님 댁에 왔어요. 종강하고 나서 먹는 척술이에요. 너무 즐겁죠, 여러분? 다들 그거 해주세요.
아니 무슨 오랑우탄들이냐고.
근데 너 잘 생각해야 한다. 너 내 롤 한 거 봤지? 얘 내가 롤 실패한 거 봤거든.
별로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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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아쉽네요.
야, 지민이 겁나 가소롭게 쳐다본다.
오! 야, 너네 왜 이렇게 키 커?
부럽다잉.
나 키 백칠십삼이야. 나 지금 백칠십 넘어.
어, 언니가 사주신 거다. 그래서 우리 어떡할 거야?
백칠십이 넘는다고?
왜 안 찍어?
이
키 때문에. 이거 키높이 때문에. 너 똑바로 서봐.
왜냐면 나는
지금 집에 갈 고민 중인 통학러들.
아이 귀여워.
짜증나. 미친 거 아니야, 너네?
내 신발.
내 신발 이만 원이나 들어가지고 모르겠어.
내 신발. 우리 언니가 사준 거.
안녕.
동영상이야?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